아니, 난 진짜 게리 마지막에 오늘은 캐릭터 좀 지킬게 이 말은.
어. 어.
네. 그 앞발치기를 아까 봤어요.
야, 걘 참 그렇지.
오! 야, 너 찾고 있었는데.
야, 너 잘, 우리 잘 만났다.
아이, 깜짝이야. 광수야.
다들 아실 거예요. 열쇠가 나한테 없다는 사실은.
너는 없어.
넌 아잖아.
너는 죽어도 깨어나도 없어. 내가 볼 때
광수야, 지금 종국이야. 김종국.
종국이가 우승했어.
나랑 아까 맨 마지막에 남았었거든.
김종국이 우승했어.
위에서부터 슬슬 내려올까요? 하나씩.
아, 그래야지. 맨 위로 올라가야지.
그 지금
어?
어? 어?
어!
어, 야, 지호야.
누나!
지호야.
야, 너 누가 뗐어?
나 누가 뗐냐고?
어, 뗐냐고.
김종국이 뛰었냐고.
네. 생각이 났어. 팔십 년 전 생각났어, 오빠.
그지? 팔십 년 전에
너를 막 이렇게 돌리고 끌고 그랬다며.
제 옆에 강계리가 있었고요.
어.
김종국이 있었어요.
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어 계속 원돌다가 제가 김종국 멱살을 잡았어요.
그 원을 계속 그렸잖아.
어.
어.
뜯겼어요. 오빠.
응.
그럼 누나도 게리 형이 마지막에 남았는지 종국 형이 마지막에 남았는지는 확실하게 모르는 거지.
그치, 근데 잘 생각해봐.
아, 게리 얘도 점점 수상한데?
그거를, 야, 그거를
누가 남았겠어.
김종국.
의심할 여지가 어딨냐고.
김종국이지.
그리고 오빠 지금
종국이 형. 형. 갑자기 날 왜? 형. 스판 입으신 거예요?
어? 이게 아니야.
어떻게 형? 왜요? 왜, 왜, 왜?
방법이 없어.
왜 갑자기 나야?
야, 어차피 다 뭐, 열 앞에서 나 아웃시킬 거야.
아니에요, 형.
나 지난번에 우승 안 했어.
누가 했는데요?
했어, 누가. 누군가 했어. 나 아니야.
형 아니에요?
종국이 형 아까 보니까 새끼손가락에 붕대 감고 있던데 제가 새끼손가락을 잡겠습니다.
야.
반대로 꺾을게요.
너 그러면 오늘 너 죽을 수도 있어.
그래, 잘했다.
야, 일단
어, 야, 진짜 도망가기 없기야.
평생.
약속.
오빠, 우리 진짜 도망가지 마.
아, 도망가지 말자, 진짜.
도망가지 말자.
지호야. 나 그런 스타일 아니야.
오빠.
너 제일 그런 스타일이야. 여기 봐.
자, 기린의 시대가 왔나?
여기 봐. 맘 맞는 사람 다섯 명 있으세요?
우리야, 우리.
우리야, 우리.
여기요!
우리.
여기요!
맘 맞는, 맘 맞는 사람 다섯 명 있으세요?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다고!
우리 다 기린이 다섯 명!
이제 가자.
바로 우리야.
좋아.
가자.
갑자기 용기를 얻었어.
가자고, 우리. 가자.
야, 겁낼 거 없어, 김종국.
야, 그냥 부딪히자고. 스물스물 뒤로 물러서지 말고.
야, 야!
형, 너 일로 와봐.
형, 형! 나, 나 종국이 형 만났어.
야.
절대 종국이 형 만나면 안 돼.
왜?
왜? 지금 종국이 형 내복 입고 다녀.
뭐라고?
진짜로? 내복 입고 다니면서 만나면 다 죽인다 그랬어. 지금
야, 우리 가서 뭉쳐서
내복을
절대 만나면 안 돼.
갈 거야, 우리.
뭐라고? 야, 뭐야 이거 뭐? 아니 뭐 게임?
우리 지켜줘, 우리 지켜줘.
아, 게임이야 이거 뭐야 지금?
없어. 형, 잡을 게 없어요, 형.
빨리 가자고, 빨리.
지금 잡을 게.
아니 이거 게임이야?
그냥 자기 근육 몸에 검은색 칠하는 거야. 똑같아.
아, 진짜.
야, 하하야, 일로 와.
진짜 무서워.
예. 야, 어떡하냐.
야, 너 왜 이렇게 자꾸 겁을 줘?
아, 검은색 게 빨리 보라니까 지금 사람 다 놀래. 지금 어디서 듣고 있다, 형. 내가 진짜 그랬어. 형, 이 상태로 있다니까 눈밖에 안 보여.
왜 짚고 있어요?
원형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무서워.
나는 종국이 형 진짜 좋아, 좋긴.
근데 이게 야, 종국이 형 싫어하는 사람이 여기 어딨냐?
뭐라고?
나는 존경해. 히어로.
근데 얘 왜 그래? 김종국이 뭐길래 도대체?
김종국이에요, 형.
아, 김종국이 뭐길래?
어? 그런 옷을 어디서 구했대?
어?
내가 얘기했지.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얘기했잖아.
어?
어, 진짜. 진짜.
지석진 뭐야?
봐봐.
지석진 뭐야?
이게 뭐야?
봐봐.
뭐야? 오빠 뭐예요?
저게 뭐야, 지석진? 나 몰라.
내 등에 뭐가 있다고?
형 뭐야?
지석진이라고 붙어 있어.
아, 나 몰라 진짜. 뭐야? 나 몰라 뭐. 야, 내 이름이. 야, 내 이름이 등 뒤에 있어. 뭐야? 뭐야? 나 아니야.
뭐야? 나 가만있어.
정말 아니야. 야, 일단 가만히 뛰지 마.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 여기 분명히 열쇠 일곱 개가 열쇠 일곱 개, 열쇠
말 듣지 말고 자고. 지금 가야지, 재석아.
야, 지금 형 지금 해야 돼. 지금 안 지금 지금 안.
열쇠 일곱 개가 있어. 나 아니야.
가자, 야, 가야 돼. 안 가면 안 돼. 안 가면 안 돼. 지금 안 가면 안 돼. 지금 안 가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지금 가야 돼.
야, 빨리 가야 돼. 안 돼.
야, 지금 안 가면 안 돼.
잠깐만. 아.
위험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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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쫓아와야지, 가지.
아, 답답하네, 나 오늘 정말 나 김종국.